때 네가 센터에 있어야 뭔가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그래
아니.
안정감이 들어.
그 균형이 그게 맞아.
그래요.
뭔가 느낌이 근데
그러면 자, 그럼 저 지금부터
키 몇이에요?
80이요.
81.
네.
저희가 작은 게 아니에요.
아니 진짜 제가 상대적으로 여태까지 배니싱 하면서 오늘 유난히 분명히 요 정도로 제일 잘 쳤던 것 같은데 자꾸 위를 보게 되니까 열등해지는 기분이었어요.
아니, 형이 자꾸 배니싱 부쩍 현실 고증 작품이라고.
네.
여기서 열등감을 느껴요.
아, 그렇죠.
<laughs>
자, 저 이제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이쪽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보겠습니다.
예.
자, 저희 기준 좌측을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가운데 하나, 둘.
요즘 하트 뭐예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지나갔었는데?
그럼 볼하트?
그거 좀.
자, 하나.
이건 4년 전에 하지 않았어요?
아, 그냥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가운데 훈한테 볼하트 해줄 거야?
아, 예, 감사합니다. 하나. 귀가 너무 빨리네요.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먼 길 조심히 돌아가세요. 지금까지 배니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화성 극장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즐겁게 공연하고 왔네요. 우리 관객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요. 앞으로도 제 이 무대에 계속 설 수 있도록 사랑합니다. 네.